오! 오! 더 올라가나요?
아, 예, 알았어. 아, 뭐, 오늘 유튜브 찍어요?
네.
아, 찍는지도 몰랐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운동하고 여기 빌드업 대표님들 또 오셨거든요. 오늘 마침 또 야구를 보러 가거든요. 아, LG 대 한화가 잠실에서 해가지고 오늘 다 같이 야구를 보러 가게 됐습니다. 요즘 티켓 구하기 힘든데 또 우리 PD님이 티켓 구해줘서.
오늘 운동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일단 snatch랑 스쿼트랑 오늘 WOD 하나 하면 되는데 snatch는 5개 touch and go 하고 1분 쉬고 6개 하고 1분 쉬고 7개 하고 1분 쉬고 이런 식으로 touch and go 연습을 하는 거예요.
네. 얼마까지 빌드 하실 거죠?
무게는 고정인데 175로 하는 거예요.
아, 네.
근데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참아! 여섯! 집중! 일곱! 다섯! 허리 앞자! Snatch 끝내셨어요. 원래 touch and go로 이제 9개까지 빌드업 하는 건데 마지막 세트 때 이제 6개 하고서 나머지 끊어가셨는데.
아, 아깝다. 아, 6개 딱 하고 놓칠 것 같은 느낌 계속 나가지고 바로 내리긴 했는데 아, 다시 한번 할 수 있을 듯.
네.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하라고? 아, 지금 스프린트 WOD 한 느낌이에요.
one RM이 어떻게 되세요?
4, 5?
4, 5. 이번에 게임즈에서 또 WOD로 했잖아요. 아유.
맞아. 게임즈 애들이 그러니까 물론 지쳐서 그럴 수도 있었는데 생각한 것보다는 많이 못 들더라고요.
아, 그럼 가서 비빌 수 있었다.
백 스쿼트?
<laughs>
하나, 둘,
Nice. 하나, 둘, 셋, nice. 넷, nice, 좋다.
Nice.
Nice. 스쿼트 자세가 모르겠어요. 예전이랑 비교했을 때 뭔가 좀 더 안정적으로 바뀐 것 같아요. 뭔가
다 제한쌤 덕. 진짜 자세를 많이 바꿨어요. 그 옛날에는 여기 앞에만 서거든요. 막 완전 팡 튕기듯이. 근데 여기를 많이 쓰는 연습을 해가지고
뭔가 엉덩이 쪽 그쪽이 좀 더 잘 써지는 것 같아요.
네, 맞아 맞아.
영상으로 봐도. 오.
몇 하시나요? 4, 5 해보실래요? 4, 5. 마지막으로. 파이팅!
하나,
됐다, 됐어.
둘,
아, 또 선물도 주시고, 아니, 매번 뭔가를 이렇게 주셔서 감사하네요. 그 파이스 때는 또 그거 만들어줬잖아요.
Unboxing인가요? 맞아, 맞아.
유일하게 해주셨더라고요.
맞아. SSG.
내 유일한 팬들.
<laughs> 빌드업처럼 보이거든요.
아, 이렇게.
오, 와, 되게 이쁘다. 자, WOD 한번 설명해 주세요.
자, 오, 이거 언제 다 맞지?
여기 갑자기 벽이 세워져 있는데.
네, 10분 동안 할 건데 burpee box get over를 10개를 할 동안 한 명은 AMRAP으로 샌드백 clean 5개, 샌드백 스쿼트 5개.
네.
쉬는 시간이 없어요. 크로스핏 WOD들이 대부분 10분 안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WOD를 잘해야 돼요. AMRAP 10분, 뭐 AMRAP 9분. 갑시다. 네.
You left your perfume on the pillow and your whispers in the air. Got your face stuck in the mirror, and I keep finding your hair. Got a pink box in my closet with the fall pictures we took. Oh, and I keep finding dog ears that you left in my books. Miss your hate, can I just crash over? Guess you crashed in like a tsunami. Woke up next to you so hungover, sunlight painted stripes on your body. I'd give anything that I have for just One of your nights. You can have an arm and a leg, just a minute more of your time.
오늘 운동까지 다 끝났네요. 요새 운동을 어떻게 하고 계세요? 비시즌이고 하신데.
네. 똑같이 운동은 두 번 하고 있는데 아침에 8시 반에 유산소 위주로 하고 12시, 12시 반쯤에 이제 크로스핏 훈련 하고 있어요.
네.
그 사이에 쉬는 시간을 원래 예전에는 막 많이 가져갔거든요. 한 3, 4시간씩 쉬고 했는데 그러니까 오히려 더 좀 몸이 처지더라고요.
네. 네.
대회도 요즘 트렌드는 그냥 뭐 2시간에 하나, 1시간에 하나 막 이런 식으로 이벤트가 있어서 네, 그런 식으로 좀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요즘.
다양한 이제 스포츠 관람하는 것도 이제 운동인으로서 해도.
네. 아, 저는 그거를 무조건 해야 된다 생각해요. 그러니까 크로스핏 하는 사람들 특징이 좀 다른 스포츠를 잘 안 보려고 해요. 그냥 자기 운동만 열심히 하고.
네.
근데 그 다른 거를 보다 보면은 정말 그 동기부여 되는 것도 많고, 그리고 그 사람들은 진짜 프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프로들의 그런 좀 정신력이나 뭐 경기력이나 이런 거를 진짜 간접 체험할 수 있는 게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네, 저는 꼭 봐야 된다 생각해요. 그런 것들.
또 야구 말고 또 즐겨 보시는 스포츠가 또 있으신가요?
뭐 즐겨보진 않지만 막 다 챙겨보진 않지만 그래도 뭐 축구도 보고 저는 또 뭐가 있죠?
격투기 좋아하시죠?
아, 막 MMA 보죠 요즘.
MMA.
우수한?
오늘 오시려나?
몰라, 한번 봐봐야 될 것 같은데 거기 앞에 앉으면 안 돼요?
일단 운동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저녁 일정만 남아있죠.
오늘 오전에 운동하고 저희 수영하고 뭐 WOD 같은 거 했거든요. 그거 하고 지금 크로스핏 하고 이제 또 진짜 제2의 운동을 해야죠.
네.
배팅 가서 해야 되고 야구공도 던지고 또 마지막 야구 관람까지 오늘 알차네요.
비시즌을 보내는 슥슥이 하루가.
더 바쁜 것 같아.
밥 먹고 준비하고 한번.
밥 뭐 먹지? 빨리 정해. 빨리 정해. 뭐 먹을 거야? 맨날 똑같은 거 말고 뭐 먹을 거야?
햄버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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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일, 100일!
가자.
오! 90번, 90번! 선발 투수가 여기 있었네. 오!
야, 잘 던진다, 잘 던진다. 제대로 합니다.
오! Nice, nice. 어때요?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지금 타이밍 딱 제가 재보고 한번 해볼게요. 나 홈런 해야지.
지금 대기 타석에 선수들이 많아요. 오!
넘어갔습니다.
오! 아, 잘 치시는데요?
맞죠? 홈런 두 번.
오.
끝난 거 아니야? 아, 3개 남았어? 오! 잘 쳤다, 잘 쳤다. 와!
오! 오! 몇 점이셨죠?
800 몇 점이었는데?
2등이세요. 3등이시고요. 전 4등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저번에 대전구장 마지막에 얘기하셨잖아요.
네네. 서울에서 만약 하게 되면은 꼭 오겠다 했는데 그게 오늘 벌써 한 달도 안 돼서 이렇게 오게 됐는데 오늘 또 1, 2위 싸움이잖아요.
네.
가야죠. 어떻게.
나 오늘 하나 지는데 괜찮아?
조용히 해라. 아, 근데 오늘 또 류현진이 선발이고 제가 류현진 경기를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네. 네.
그래서 좀 설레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 이길게요. 죄송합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이번에 또 워터 페스티벌 기간이라서 또 이런 거 체험하고 또 물놀이도 할 겸.
네. 물놀이요?
네.
물을 뿌려주는 건가요?
네, 물을 뿌려줘요.
뭐 많이 뿌리나요?
그러니까 한화가 질 때마다 계속 뿌려주는 거죠.
아까 한화가 맞을 때마다.
아니, 한화가 맞을 때마다.
아, 그럼 좀 성 나가는데 그러면.
비어요, 비어, 비어.
너무 잘 어울리는. 아,
와, 하나님 한번 보여주시죠. 와, 너무 잘 어울리신데요?
보고 있나요? 아까 잡은 거 맞죠?
어디 갔어? 왜 도망갔어?
아, 갑자기 너무 스트레스 받아. 류현진 내려가니까.
<laughs> 아, 이게 하나 두 명이다. <laughs> 무적 LG의 어스. 아, 잼둥이 어디 갔어?
2, 셋, 하나.
왜 못 잡은 거야? 아, 왜? 아, 잡을 수 있었잖아. KT 사면 믿고 쓰지 말라 그랬어, 우리 할머니.
와! 끝났다, 끝났다! LG 천사워! LG 천사워! 무적 LG 승리를 위해 안타 천성호! 자, 오늘 수고하셨어요, 다들.
아, 제가 한화 폐욕인가 봐요. 제가 한화 경기 보면 다 지네요.
나도야. 나 직관 두 번 하는데 다 졌네. 네, 아무튼 오늘 뭐 알차게 좀 하루를 보냈고 마지막 이렇게 야구로 마무리를 했는데 너무 재밌었고 뭐 너무 진짜 그냥 치열했어요. 되게 둘 다 너무 잘했고.
집에 갈 거야?
네, 아쉽네요. 그래도.
애프터 파티 안 즐기고 가나요, 혹시?
아, 많이 하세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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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게 놀다 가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